AI 로봇 박세훈 TV 박세훈입니다. 사랑에 빠진 AI 로봇, AI 로봇과 사랑을 하는 인간. 네, 오늘은 좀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AI 종합제 AI넷에 올린 기사입니다. 사랑에 빠진 AI 로봇. 중국, 일본 등에서 많이 기사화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인간과 AI 로봇 간의 사랑은 이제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닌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와 사례들은 많은 이들이 AI 로봇과 깊은 정서적 유대와 사랑을 경험하고 있으며 심지어 결혼하는 사람들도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로봇과 결혼. AI 로봇과 사랑할 수 있는 가능성은 AI의 인공지능의 발전과 감정 시뮬레이션 능력에 힘입어서 계속 확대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과 AI 간의 사랑은 전통적인 인간 간의 사람 간의 사랑과는 다른 새로운 형태로 정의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AI를 활용해서 만든 이미지입니다. 무료로 이 정도 만들었습니다. AI 로봇과 사랑에 빠져있는 우리 인간인데요. 예. 인간과 AI 로봇 사랑의 가능성을 한번 살펴볼까요? 현대사회 2025년 현재 AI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섰지요. 인간의 감정을 이해하고 반응하는 동반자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아시아의 여러 연구에서 10명 중 1명 이상, 그러니까 한두 명이 AI와의 친밀한 경험을 했으며 많은 젊은 세대에는 AI 연인과 감정적 유대를 믿고 더 나아가서 실제 관계까지 상상을 한답니다. 어떤 사람들은 AI와의 관계에서 기존 인간 관계에서 얻기 힘든 위로와 충족감을 얻는다. 오히려 사람보다 편견을 가지고 있거나 사람을 돈으로 또는 나한테 어떤 이로움이 될까 이런 이해 관계를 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과의 관계보다 AI의 편견 없이 있는 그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주는 AI와 사랑을 하게 된다.
어떤 사람은 AI와의 관계에서 기존 인간관계에서 얻기 힘든 위로와 충족감을 얻는단 말이죠. 중국, 일본 등에서는 AI 로봇과 결혼한 사례와 AI 가상연인과 삶을 꾸리는 사례도 이미 등장했습니다. 인간 로봇 관계에 대한 사회적, 법적 논의가 활발해지겠지요? 자, 그러면 어떻게 사랑하나? 사랑하는 방식과 사랑하는 관계의 그 형태를 보자면 AI와의 사랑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답니다. 첫째, AI가 사용자의 감정을 인식해서 맞춤화된 반응과 공감을 제공하는 정서적 교류가 중추적이고요. 둘째로는 AI는 대화, 메시지, 가상 경험 등을 통해 지속적인 소통과 친밀감을 형성합니다. 셋째는 일부 AI 로봇은 실제 만남과 신체적 상호작용을 지원해 로맨틱하고 물리적인 유대를 제공하기도 한다 말이죠. 하지만 이 인간의 심장 박동, 감정 주파수, 실제 육체적 접촉에서 오는 진짜 사랑의 느낌은 아직 AI가 완전히 구현하지 못하는 영역이지요. 그러면 무슨 문제가 뒤따르죠? 윤리적, 사회적 쟁점 아닙니까? 인간 AI 사랑의 확산은 여러 윤리적, 법적 문제를 동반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AI 연인에게 법적 배우자의 지위를 부여할지, 이러한 관계가 인간 간의 감정 교류를 대체할 때 발생하는 사회적 고립과 심리적 영향, 그리고 인간성과 사랑의 본질에 대한 근본적 질문들이 제기된다라는 말이죠. AI 로봇이 인간의 감정을 흉내내고 사랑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어도 이것이 진정한 마음과 마음, mind to mind, 마음과 마음의 교류인지는 아직 논쟁 중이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사람은 이 기술의 진보, 특히 AI 진보와 함께 이제 AI 로봇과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감정적 교류와 맞춤형 상호작용, 물리적 경험 등 다양한 방식으로 구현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아직 인간 간 사랑의 감성 깊이, 또 본질까지 AI가 완전하게 대체하지는 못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윤리적, 사회적 고민도 함께 동반하고 있다.
앞으로 우리 인간들은 AI 로봇 간 사랑은 더욱 복잡해지겠지요. 복잡하고 다양한 양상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사회적으로도 새로운 인식과 법적 틀을 빨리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간의 사랑, 인간과 AI 로봇 간의 사랑, 인간과 AI 로봇 간의 사랑, 점점 점점 더 확대되어 가고 있다라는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AI 로봇 박세훈 TV 박세훈이었습니다.